그냥 제 인생이었던 것 같아요. 또 코치가 되고 감독이 되고 그거밖에 할 줄 아는 게 없었어요. <laughs> 지금은 이렇게 좀 뚱뚱하지만 인기가 너무 많았죠. 저렇게도 했었구나 내가. 지금 생각해보면 또 가장 영광스러운 날이에요. IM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초등학교 사 학년 때 키도 컸고 지금은 이렇게 좀 뚱뚱하지만 예, 그때 달리기도 참 잘했었어요. 예, 초등학교 키가 한 백칠십 정도 됐, 육십팔, 칠십 정도 됐으니까 클럽 활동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활동에서 이제 농구에 들어가다, 들어가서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해서 약간 형들한테 끝세대죠. 전성기는 문경은 선배, 이상민 선배들이 저, 더 좋은 전성기를 보냈고 인기가 너무 많았죠. 오빠 부대 그런 형성이 돼 있어가지고 정말 농구할 맛 났었죠. 프로가 돼서 어떤 가족 단위도 많이 오고 구성이 조금 달라졌지만 그때는 이제 여고생들, 여중생들한테 너무 인기가 많아서 저 위에 선배들은 워낙 멤버들이 좋으셨어요. 이상민 감독의 문경은 감독, 뭐 서장훈 선수, 뭐 제가 이제 일 학년 때는 고대한테 뭐 시업트한테 많이 졌었고, 이 학년 이제 장훈이 형이 유학 갔다 오면서 전성기가 한번 왔었고, 그 형들의 영향이 더 컸던 거지. 예, 제가 뭐 이렇게 형들의 영향으로 혜택을 받지 않았나. 일 순위라기보다도 당시 기억해보면 그 당시 일 순위가 나산이라는 팀이었어요. 그때 당시 회사가 조금 안 좋은 경영난에 있었던 팀이었고 아무것도 아닌데 그때 당시엔 별로 이렇게 나산을 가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요. 회사가 이렇게 재상, 예, 재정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문제도 좀 있었고, 좀 덤덤하게 제가 더 가고 싶었던 팀, 좀 큰 기업을 이제 지금 선수들도 그렇겠지만은 조금 더 큰 기업을 또 선호했던 것 같아요.
아, 회사 자체가.
저도 모르고 있다가 아침에 아마 연락을 통보를 받았어요. 별 말씀 안 했어요. 그때 에스케이로 가게 됐다는데 짐을 싸고 에스케이를 딱 갔는데 그 당시에 제가 좋아했던 장훈이 형, 또 동기인 황성인, 여러 이제 같이 있던 선수들이 거기에 있는 주일이 형 뭐 이런 형들이 있어가지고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분위기도 너무 좋고 큰 회사로 가고 우승도 하고 그 트레이드가 패턴을 좀 바꿔놨던 것 같아요. 신인으로 이렇게 우승을 한다는 게 행운도 있었던 것 같고, 그런 트레이드를 통해서 제가 좋아하는 뭐 장훈이 형, 성인이 또 선배들과 해서 행복했던 것 같아요. 지금도 어 제가 그 경기를 가지고 있어요. 세레모니하고 그런 걸 가지고 있어서 가끔씩 보면은 이제 그게 벌써 이십 년이 넘었는데 지금 봐도 너무 재밌더라고요. 저렇게도 했었구나 내가. 아니에요. 뭐 그때는 뭐 성철이도 워낙 활약을 잘했고 성인이도 있었고 저는 중간에 또 트레이드를 왔었고 받았으면 좋겠지만 그런 걸 또 계기로 해서 제가 이제 선수 생활을 쭉 잘할 수도 있었던 것 같고, 병역을 가야 되는 나이였었는데 일 년을 더 미룰 수 없는 나이였어요. 삼 년을 다 뛰고 꽉 찬 나이라서 대표팀이 뽑힌다는 그런 보장도 없었었고, 준우승 오리온스랑 해가지고 준우승하고 바로 입대를 했어요. 또 우연히 일치지만 또 김진 감독님이 그때 대표팀 감독님이고, 예.
저랑 상무의 선수들을 네 명이나 뽑아주셨어요. 그때 현주엽, 신기성, 이규섭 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생각해보면 또 가장 영광스러운 날이에요.
현주엽, 네.
그 멤버에 제가 같이 껴있다는 것만으로도 열두 명이 포함이 돼서 대한민국 농구를 위해서 또 금메달도 따고, 예, 지금 생각하면 영광이죠.
네.
덤덤했던 것 같아요.
아, 오히려 더.
그것도 진짜 게임 끝나고 아침에 연락받았어요. 뭐 트레이드라는 게 솔직히 선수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른 건데, 뭐 추 감독님이 저를 원하셨으니까 제가 그 다음에 또 에프에이라서 언젠가 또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때는 뭐 덤덤했던 것 같아요.
네.
아니에요. 더 유명한 선수들이 있었고 더 화려하게 팬들을 더 재밌게 해줄 수 있는 제 후배 김, 김승현이나 김주성이나 뭐 양동근이나 이런 선수도 있기 때문에 제 커리어에서 저는 충분히 성발, 사랑을 받았고, 예, 관심도 받았고, 팬들한테도 항상 얘기지만 팬들한테 정말 잘해줘라. 무작정 사랑이다. 누가 너희들한테 사인을 받냐. 후배들도 조금 마인드도 너무 많이 바꿔서 좀 뭐 훈이나 이렇게 보면 기부들도 많이 하고 있는데, 농구 발전을 위해서 많이 도네이션 같은 것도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. 후배들이. 한 그래도 팔십 점에서 구십 점? 선수생활 마지막에는 부상도 있었고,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래도 누구보다는 많이 노력을 했고, 포지션에 비해서 제가 이제 신장이 좀 작은 편이고 누구보다는 이제 많이 노력을 하려고 했었다라는 그런 자부심은 있어요. 포지션이 슈터기 때문에 천 개를 마무리하고 나온 게 저한테는 가장 큰 기록인 것 같아요. 그거밖에 할 줄 아는 게 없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런 단신이면서 한 타임 더 슛을 많이 던질 수 있는 거를 보면서 어떤 선수 구성에 따라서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을 안 해요.
네.
본인들이 가지고 있는, 어, 감독이 잘 살려주는 것도 그 감독의 리더의 역할인 것 같고, 그걸 굳이 나쁘다고만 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이용할 수 있는 거고, 그게 좀 지나치면 좀 자제를 시킬 수 있는 거고, 요즘은 너무 그런 스킬 트레이닝 이런 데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본인들이 노력을 해서 예, 확률이 된다 그러면은 저는 뭐 그렇게 나쁘게 생각은 안 해요. 훈련이나 시합에 지장이 없으면 선수들도 좋고, 뭐 미디어에 얼마든지 노출을 해서 자꾸 대표팀에 누가 있고 자꾸 그런 미디어를 이용을 했으면 좋겠고, 저희 책임도 이제 국제대회 나가서 성적도 내야 되고, 이 시즌에는 팀 감독으로서 조금 자꾸 찾아가서 재능 기부를 해서 이 농구를 알리는 것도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
재밌으세요. 농구를 알리시려고 하시는 부분도 참 좋게 평가를 하고, 근데 저는 솔직히 그런 말재주나 그런 걸 잘 못하기 때문에 능력 있으신 분들이 자꾸 이렇게 알려주시면 언젠가는 또 이렇게 농구가 옛날처럼은 도, 되돌아가진 않겠지만 대중들의 관심을 자꾸 자꾸 받지 않을까.
네.
그냥 제 인생이었던 것 같아요. 사 학년 때부터 쭉 진짜 이런 어떤 치열한 승부 속에서 계속 살아왔던 것 같아요. 선수 생활하면 좀 끝날까 했는데 또 코치가 되고 감독이 되고 은퇴할 때까지는 그냥 제 인생에 있어서 그냥 쭉 같이 가는 친구 같아요. 그냥 농구로서 스트레스도 풀고 또 스트레스도 받고 대표팀 선임을 해주셔서 정말 큰 짐을 받은 것 같고 숙제를 받은 것 같아요. 대한민국 농구가 조금 위기라고 하지만은 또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제가 생각했던 원칙과 또 소신을 지키면서 이 대한민국 농구를 위해서 또 숙제를 잘 풀고, 예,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일 년 넘게 코로나 때문에 국민들, 뭐 대중, 뭐 팬 여러분들 너무 힘든 시기를 지내시고 있잖아요. 대표팀 감독 선임된 만큼 제가 일단 열심히 잘 만들어서 대회에 나가서 국민들이 조금 이 스트레스도 풀리고, 예, 그런 어떤 스트레스, 일상 속에서도 조금 활력소가 될 수 있게 제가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한국 농구 또 케이비엘도 그렇고 한국 농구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은 언젠가는 좋은 날이 있기를 그럴 겁니다. 네.